자, 인어공주도 성공적으로 개봉했겠다. 다음은 어떤 작품을 준비해볼까? 타잔 어떨까요? 오, 그거 괜찮겠구만. 배우는 흑인으로 캐스팅하는 겁니다. 자네 미쳤나? 왜요? 누구나 무엇이든 될 수 있다는 걸 보여주기에 적당. 지금 원숭이 손에서 자란 원숭이를 따라하는 흑인이 나오는 영화를 만들자는 겐가? 미안하지만 난 그 정도의 용기는 없네.
그럼 동양인은 어떤가요?
그거 나쁘지 않구만. 각색해서 황금 들창코 원숭이가 타잔을 키우는 건 어떨까요?
그럼 그 타잔은 옐로우 몽키 아닌가요?
생각해보니 이 계획은 캔슬하도록 하지.
이왕 이렇게 된 거 완벽한 PC 영화를 만드는 겁니다.
응?
일단 영화는 신데렐라로 정하겠습니다.
그리고
신데렐라는 동성애적 성정체성을 가진 남미계 남자로 결정.
공주가 아니잖아!
어째서 남자는 공주가 될 수 없습니까?
그렇군, 일리가 있어. 계속해보게.
그리고 왕자는 인종차별을 하는 몽골계 남자로 결정하는 거지요.
인종차별자를 넣자고? 미친 갠가?
왜 인종차별자를 차별하십니까? 차별하지 마십시오!
묘하게 일리가 있어. 계속해보게.
신데렐라는 부모님을 잃고 계모와 언니들을 만나지만 스스로 사랑을 쟁취하기 위해 그들을 모두 주먹으로 때려 부숩니다.
계모랑 언니들을 주먹으로 때려 부순다고?
특정 인물이라고 안 때리는 게 차별 아닙니까?
뭔가 이상하지만 일리는 있군. 계속해보게.
그렇게 신데렐라는 왕자님의 댄스 파티에 가게 됩니다.
점점 흥미로워지는군.
신데렐라는 왕자님에게 거침없이 대시하지만 인종차별자인 왕자님은 신데렐라를 거절하게 되지요.
오, 그래서?
하지만 스스로 사랑을 쟁취하는 신데렐라를 막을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으셈! 발 사이즈가 300에 육박하는 신데렐라는 자신의 강력한 유리구두를 벗어서 그걸로 왕자님을 두들겨 패며 소리치는 겁니다.
오, 존나 재밌어.
그렇게 신데렐라는 스스로의 힘으로 왕자님을 쟁취하는 거지요.
저 새끼들 전부 다 해고시켜야겠어.